그냥 다 그거 하는 거예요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그냥 다 서로 편하자고 하는 거 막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 발주처는
그치. 서로 그냥 자기네들은 많이 갖고 있으면 좋으니까.
네, 발주처는 그냥 그거죠.
응,
자기네들한테는 어차피 돈 들어가는 게 없고 돈 들어가는 최종 관리는 우리 십육 층 패키지 십이 팀.
그니까. 근데 너네는 총무팀이고 관리 그거 하는 거니까 니네가 그걸 음, 해야 되는.
예, 과장님이 한 얘기가 이제 지유 씨가 여기서 서 있는 시간도 다 돈이고 자기가 여기 서 있는 시간도 다 돈이고 사 내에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해서 돈을 아끼면은 결국은 다 사원들한테 돌아오는 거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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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최대한 아낄 수 있는 거 아껴야 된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응, 응, 응. 응. 아휴, 양이, 양이 얼굴 좀 보여줘. 에이, 양이야. 응? 엉엉한테만 있으면 아주 얌전하게. 얌전냥이? 어휴, 졸린가 본데, 양이?
그리고 이제 회사 서류에서 이렇게 내가 전자결제해서 또 내선 변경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또 이십만 원 추가로 들었거든요.
응.
그 상황은 다 잘 설명을 했는데 정확히 안 물어본 그거예요.